오.
짠.
아, 진짜 불쌍하다. <laughs> 언제까지 고통받아야 될지 모르겠다.
그거 그 사람 선택이잖아.
그치?
책임져야, 책임져야지.
그치? 책임져야지.
책임져야지.
아우.
아, 우리 오늘 졸업, 졸업 파티야. 우리 졸업했다, 둘 다.
아, 아, 졸업 파티 축하해. 아, 너도, 너도 졸업했어?
어, 어, 좋아,
쟤 뭔데? 쟤, 한 체대?
제 한 세대.
아, 체대 나왔어? 아, 소맥 괜찮은데? 한 잔 더 할까?
아, 근데 나 맥주 먹으면 나
아, 소맥 맛있는데? 어. 왜?
인천 사람이라 어쩔 수 없어. 속일 수 없어.
왜? 이제 잘 먹겠습니다.
너, 너 먹어. 너 먹어라, 더.
잘 먹겠습니다. 예. 일하고 집에서 씻고.
음.
뭐 아는 척 좀 하지 마. 네가 뭘 알아하잖아.
아, 이따, 이따가 누나 가거든?
아, 진짜.
이따 아양 걸어야겠다. 아, 고추장 아, 일로 와봐.
집게, 집게 하나 더 갖고 와야 될 것 같은데?
아, 내가 할게.
승관아?
예?
<laughs> 집게 하나 더 갖고 와야 될 것 같아.
왜?
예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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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져와, 가져와.
답답해서. 야, 몇 분 나는 거야.
아, 저 이거 먹겠습니다.
난 소주 먹어.
아, 누님 제가 할게요.
아, 답답해.
네, 알겠습니다.
아, 여자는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야.
지랄아.
아, 냅두라고, 아.
아, 내가 알았다고 이거 자주 뒤집어줘도 돼.
먹어, 얼른.
어.
아, 바로 배부르냐?
에이, 진짜요?
아, 나 뭐, 밥을 먹고 왔다니까는?
아.
나 안 먹어, 상추. 먹을까?
이거 먹어.
하나 먹어. 짠하자고.
아, 졸라 피곤했는데. 그냥 내일부터 다이어트 하려고 나왔다. 승환아, 물, 그 뭐, 마시고 물 좀 따라줘.
아, 네네.
그만 비웃고. 야, 승환아, 너네 집, 너네 집 장어집에서 먹고 튀어도 되냐?
하하이! 그럼 바로 민사소송 들어가요.
한번 봐주면 안 되냐? 그냥 모르는 거?
아, 그거 안 돼요, 절대로.
너한테 따로 찔러줄게.
아, 절대로.
따로 찔러주는 건 뭐야?
반값으로, 반값으로.
아, 따로 찔러주는 건 가능하고, 따로 찔러주는 건 가능하고. 네가 뭘 아냐? 아빠 가게에서 도망친 놈이? <laughs>
우리 가족의 아픔이야. 존나 나쁘잖아.
아니, 근데 약간 먹고 째는 게 더 맛있잖아, 스릴 있고.
내가 이래서 인천 사람도 안 좋아하잖아.
누님 요즘 썸남 없어요?
나? 있어.
넘치지, 넘치지.
진짜? 끊이질 않는구만.
뭐라고?
웃긴 게 슈이 누나도 처음에 착했을 거 아니야.
어, 누가 이렇게 누가, 누가 이 괴물을 만든 거야?
남자가 이렇게 만든 괴물을 만드는 게
누가 이 괴물을 만든 거냐고.
아, 진짜? 그러니까 먹고 째도 되냐고. 그것도 약간 대응할, 대응을 해야지.
아, 누, 아, 나 민사소송 걸 거라고요. 민사소송 걸 거라고요.
어떻게 걸 건데?
여차저차 이렇게 김성배한테 번호 받아가지고 김현장 해가지고
나 몰라 이런 거.
<laughs> 김행장. 몇십만 원에 김행장 쓴다고?
김현장 살, 아, 바로 불러야지.
쓸만해.
아, 나오길 잘했노.
아, 누님 우리 템포 따라오다 죽는 거 아니야?
나?
저때 저때 먹다가 내가 내가 힘들어 못 먹겠다 내가 이거.
아니, 둘이 이렇게 약간 서스럼 없이 자기의 민낯을 보여준다는 게 존나 웃기고 약간 부럽다.
나도 하나 민, 민낯 얘기해줄까?
어, 뭐?
어저께 연락을 했거든?
어, 어, 어.
집 가서 연락하래. 내가 도착했다 이랬거든?
차단 당함?
아직도 연락이 안 돼. 연락이 안 돼.
아직도 집을 안 간 거야? 아직도 집을 안 갔어.
아니, 그 여자가 집 가서 연락하라 그랬어?
어, 아니 분위기 좋았어. 그래서 다음에 보자. 뭐 보다가 이제 데려다 주고 이제 집에 갔는데 어, 나 도착했어 이랬는데 갑자기 연락이 없어.
힘내.
하루 이틀도 아니고.
응, 그래. 아, 막 별로 안 먹으려 했는데 맛있네.
음. 망고나.
미녀는 자기 맞아.
해봐.
네, 알겠습니다.
누나 술 멀쩡하지?
어.
누나 오늘 몇 병 먹을 거예요?
한 명.
아,
나 진짜 멀쩡한 거 맞아?
아.
이제 감성 모른다. 백 병 할 줄 알았는데. 구독자분 안녕이요. <laughs> 이러네.
바로 카메라 내리고.
오늘은 역할
잘 먹겠습니다.
이게 삼십 대의 매력인가? 아, 진짜.
삼십 대의 매력이야. 지 줏대로 하는 매력이라고. 하고 싶어. 나이 먹, 나이 먹, 누나 한창이야 누나 제철이야 지금.
음, 못 살아, 근데. <laughs> 도루묵이야?
누나 지금, 누나 거의 지금 도루묵이야.
<laughs>
빵개야 빵개. 아 재밌다. 우리 단톡 하나 파자. 진짜 어때?
음.
괜찮지? 괜찮지?
약간 그,
근데 참 누나가 진짜 매력적이지 않냐? 그러니까 솔직히 나는 누나 놀면서 넌 나이 생각해본 적이 없어.
음,
그냥 존나 웃겨.
존나 영하게 살아 그리고.
그리고 누나 우리가 남자 여사친이 없어.
응, 우리한테 조금만 잘해준다. <laughs> 우리한테 웃, 우리한테 웃어준다?
어, 어, 어. <laughs>
그럼 바로 <laughs> 말 안 되긴 해.
같이 여행 간다? 안 되긴 해.
우리한테 웃어주면 끝이야 그냥. 근데 왜냐면 누나가 한 사십 대 되면은 어느 정도 눈이 낮아질 거 아니야.
어?
아, 그러니까 누나 사십 대 전에 결혼하면 베스트인데 못할 수도 있고.
내가 결혼 왜 해야 되는데? 결혼 이미 한 번 했는데 왜 해야 되는데?
그러니까
너 결혼 해봤어? 안 해봤잖아.
아, 어째.
야, 한 입만 먹으면 안 돼?
아, 안 먹을래.
너 왜 괜찮은데?
아, 봤어.
같이 문제 준대.
물어봐줘?
야, 그거 누나가 해야지.
못해. 하여자야.
아, 해.
우리 우리 지금 떠먹이려고 하잖아.
아, 뭐야?
해줘.
<laughs> 저기 씨.
에휴.
아, 누나 매력 좆된다 그냥.
귀여워. 근데 누나 왜 이렇게 많이 먹어?
나 두 번째, 아, 세 번째. 이승이 오늘 술 몇 병 먹을 거야? 백 병.
일곱 병!
<laughs>
남자 몇 명 꼬실 거야?
일곱 병!
누나 칠십 킬로그램 넘지? 넘는 거 같은데?
육십구 점 오.
아, 지랄하지 마. 안 남는다고.
육십구 점 오.
아까 아침으로 라면 먹었고요. 저녁으로 초밥을 시켰습니다. 오늘 하루 종일 편집을 하고, 네, 하루 종일 편집을 했어요. 날치알 군함도 땡겨서 따로 시켰어요. 왜 이렇게 오랜만에 영상 찍는 기분인 거지? 군함이랑 이제 거의 구운 종류의 초밥. 간장은 좀 뭔가 귀찮다. 연어 초밥부터.
네네. 비싼데 제작 않고 카드키도 나무네요. 신기하다. 스피커가 있으면은 저게 스피커거든요. 여기 하나, 여기.
응. 위장약 사온 게 진짜 레전드네. <laughs> 약국 들렸어요, 아예? 어. <laughs> 오빠는 출근하셔야 되죠? 어. 안 됐다. 맛있겠다.
입구 입구.
뭐야, 세 개 다 같이 한, 다 쓰면 돼요?
응, 이거 수인이랑 은지가 팔았던 건데 은지가 하나 줬거든 난. 우리도 다 데려야.
근데 근데 할 거면 차라리 여기 먹고 이 차 딴 데도 가서 먹어야지.
그러니까 이걸 가서 먹는 게 낫지 않을까?
이 차도 가야지.
그러니까 그러면 차를 차가 세 개니까 어디 하나 딱 지정을 하고 거기서.
아니 언니네는 공영주차장에다 댔대 차를 이미.
근데 이거 근처 술 마실 데가 없을걸?
있어 여기. 와, 삼 단계 처음 보네. 와, 진짜 때깔 봐.
와, 우와, 개빨개.
와, 미쳤다.
미친 거 아니야?
와.
음, 맛있네.
맛있어? 나 이 매운 거 먹기 전에 일 단계부터 먹어봐야 돼.
먹어봐요 언니.
일 단계를 일 단계를 한 번도 안 먹어봤어.
안쪽에 안쪽에 있는 걸 먹어야지. 일 단계로 먹어볼 생각도 안 했을 것 같은데 언니는?
어, 왜냐면 오빠도 바로 이 단계 먹었거든.
맞아, 삼 단계 마지막에 먹어야지.
응.
아예 저거 진짜 안 맵지 언니한테.
맛있다. 근데 이것도 매콤하다.
음, 이것도 간짬뽕인데. 근데 이 단계 먹고도 그때 죽을라 했는데, 그치?
어, 눈물 흘렸어.
한, 한 개 다 먹었어, 그때?
이 단계? 어,
어.
다 먹긴 먹었어.
이 단계 다 먹었어.
근데 또 그새 살이 빠져가지고 나타났어.
아무래도, 아무래도.
맛있어. 응.
붓기가 빠져가지고.
은지한테 와인 한 병이야, 뭐. 오늘 맛있게 된 날?
음.
근데 면이 조금 더 익었어.
디진다가 매워, 이게 매워?
이게 더 매워.
이게 더 매워? 아, 무서워.
많이 먹어.
근데 좀, 아, 많이, 많이 못 먹을 것 같아.
너가 너가 덜어서 날 좀 나. 어때 어때? 나 큰일 나 먹으면? 그건 다시 반납하게.
아니야, 먹어볼만해. 어, 몰라. 아, 근데
아니,
입에 얼얼한 게 세네.
아, 그래? 입에 넣자마자 좀 오지.
아니 이게 맛 자체가 엄청 진하고 왜 좀 더 단 거 같지?
이게 더 달아, 맞아.
응.
이게 더 달아.
아이씨.
콧물 나와.
에휴. 근데 맵게 먹으려면 이 단계가 더 맛있는 거죠.
맞아, 맞아.
아, 개맵네. 아, 근데 이거는 먹으면 속이 진짜 뒤집힐 맛이다.
와, 저거 한 걸 어떻게 먹어? 아니, 갖다 댔는데 이게 색이 하얘.
나는 평생 일 단계만 먹을 거야, 그냥.
아, 저것 때문에 더 매운 것 같아. 그 매움이 입에 남아있어. 다리 떨죠?
아, 매워.
오빠는 이거 안 맵지 않아, 이 단계? 오빠 매운 거 진짜 잘 먹거든.
아씨.
땀 졸라 나지?
해보네.
엄청 바삭하다니까, 이거?
아, 근데 맛있을 것 같은데? 아니야? 그럴 수도 있지.
그러니까. 아, 나도 주말에
그때 안 열심인가?
또 마시니까 좋지?
그니까 아, 좆됐어.
원래 늘.
이것도 또 맛보면 안 되는데 아.
난 괜찮아. 오빠 또 바게트라서 별론가 보네?
맛있어 아니고 씨 계피가루 뿌려가지고 별로네.
나 진짜 맨날 이래. 이거 왜 찍었지?
짠.
스몰 토크 해보려고 하다 실패했죠?
네.
어땠어요, 사장님?
약간 이집트 뽕 아직 차 있어가지고 이집트 이렇게.
나 이거 화장실 가서 손 씻었거든?
음, 음. 딱 술안주다.
아, 그래?
음.
빨리 먹어봐. 내가 괜히 하는 말 아니야.
또 존내 맛있어.
나 떡살을 외모 안 좋아해.
음. 떡살주가 따로 있어.
와.
양푼 비빔밥까지 먹으면 딱이겠다.
난 탕수육 한 세 개 먹은 것 같아.
탕수육 솔직히 너는?
쉐이크.
아우, 제대로 식단이. 너 뭐 먹었어?
저 스팸이요.
씨발.
스팸이랑 나 뭐 먹었지? 하나 더. 아, 카레. 그 카레, 삼 분 카레 있죠?
어.
창고에 하나 있더라고. 그래서 데워서 먹었어. 햇반 하나랑.
존나, 존나 야무지게 먹었네. 근데, 근데 어.
햇반 한 개.
난 삼 분 카레 먹으면 난 진짜 탄수화물 좋아하는 것 같아. 그리고 탄수화물이랑 이 식물성 단백질을 좋아해.
아, 두부 이런 거? 좋은 거 아닌가?
순간, 순간 고급 단어라서 다들 멈칫했다.
어, 왜 못 알아듣지 하고 있었는데.
아.
<laughs> 이런 거 좋아해. 식물성 단백질. 버섯,
맞아.
음.
두부.
아, 그리고 나 언니 놀라웠던 게 그거 수그레에서 내장 못 먹는 것도 나 놀라웠어.
맞다, 맞다, 맞다.
어, 내장 아예 못 먹어.
진짜.
국물도 괜찮을 것 같은데?
짤, 짤 수도 있잖아.
짤? 안 짜.
안 짜? 그럼 다 넣어버려?
응, 넣어버려. 이 박사에서는 수인이가 존나 많이 먹었지.
진짜 나 역대급으로 많이 먹었어.
거의 미친놈처럼 먹더라, 그거.
<laughs> 미친놈처럼 먹었대.
근데 진짜 너무 맛있게 먹어서 나 그것 때문에 또 가고 싶다니까, 부산에?
그니까 왜냐면 난 내가 몸이 안 좋으니까 누가 뭘 먹는지도 잘 안 보이는 거야. 근데 수인이 영상 보고 존나 깜짝 놀래가지고.
나 그 영상 언니 그분만 한 시간 넘었어. <laughs> 자르고 자르고 잘라서 오 분, 십 분을 줄인 거야. 나 계속 먹더라고.
근데 언니 진짜 말도 없이 먹긴 했어.
그, 근데, 근데 수인이 먹는 거 보니까 또 가고 싶더라.
한 번 더 가자.
너무 좋지.
한 일 박 이 일로다가.
그래서 한 이십 분 동안 우울했거든. 애들은 막 내 눈치 보고. <laughs>
서로 한 번씩 눈치 봤노?
나, 난 이제 미안하다 그러고.
오늘 오랜만에 수육하고 콩나물 솥밥 해서 먹을 거지롱. 소고기 대신에 그냥 표고버섯 넣고.
아, 잘못했다.
씨발, 나 핸드폰 고장나서 시간 잘못 나온 줄 알았다. 분명히 새벽 두 시는 아닌데, 씨발, 내가 일곱 시에 깼었으니까.
그러니까. 어.
이러면서.
오랜만에 솥밥. 제대로 됐을런가? 음. 그게 질어 보였는데 괜찮네.
응. 너무 이렇게 딱 맞아.
음. 음. 또 건강식 그 자체예요.
그러니까. 그러니까, 국물도 그냥 먹고.
어, 그거 없을 거야. 그거 그냥 세핑 줘. 아, 잘 먹었다. 저 이제 냉동실 다 털어서 줬어요. 더 털어야 되는데 다 안 들어갈 것 같아. <laughs> 조심히 가세요.
이를 너무 닦았나? 피 맛이 날 것 같아.
잘 가요.
감사합니다.
네. 친구가 끓여준 부대찌개랑 단백질이 없네. 계란, 계란 후라이 하나 해야겠다. 웃다. 염색했어요. 튀길 것 같으니까 갈아입고 와야겠다. 갈아입고 먹어야지. 밥 다 못 먹을 것 같은데. 아, 나 언제 밥 먹어? 스팸이랑 런천 미트랑 뭐 페퍼로니까지 해가지고 아주 야무진 것만 다 나왔던데요? 이번 주 일요일 출국이라서 남은 식재료 친구한테 다 줬어요. 이번에 나가면 한 십, 십일 일 정도 안 들어오니까. 요즘 너무 풀이 없는 식단인 것 같아서 대신 이거 풀색 입었으니까 쌤쌤. 당면 좀 빼놔야 될 것 같아요. 불, 불기 시작했고 남은 걸 또 오늘 다 못 먹으니까.
미국신들이 한국어 하겠니? 번역기 돌리겠어? 이상하게도 회사 아이디 카드 인식이 안 되는.
먹는 도중에 맛있어가지고 맛있네요. 이 생선이 진짜 맛있어. 저 생선이 짱이야. 여기 가, 알가자미 오픈하면 꼭 사세요. 제가, 제가 하는 거 아니고 저도 산 거예요.
오분이 지나.
또, 또 이상하게 올리시려고요?
아니, 여기 이렇게 좀 팔라고요. 아, 이제 뭔 말을 못하겠, 뭔 말을 못하겠.
오, 오. 어, 신기하다. 굴맛 맛있다.
응.
맛있어요. 음, 약간 달달한데?
응, 맞아.